십 번도 이제 축변이의 이제 심의 의결사항이네. 그러면 축변이 줄 그어주시고 제목 의결사항이 이거. 첫 번째 축변이죠. 첫 번째 축척 변경 시행 계획에 관한 사항 없죠. 자, 보세요. 이제 뭔가 하면 이건 약간 좀, 좀 이따 다시 설명드리고 이 번 지번별 경비상 결정, 소상 결정할 때 이렇게 했죠. 소관청이 조사해서 축변이 알려줘야죠. 소관 결정은 누가 한다? 축변이가 했고, 그 다음 삼 번에 축척 변경 승인에 관한 사항. 그렇죠. 승인은 누가 하는 거예요? 시도지사 대도시장이 해야지. 다음 이제 산, 산, 산정할 때 나왔고 이 신청, 이 신청 어디다가 했어요? 어디다 했어? 소관청이 했고 이 의결은 예, 축변이 하는 거죠. 의결수 이제. 그래서 보세요. 그래서 이제 정답은 여기야. 하도 세게 우겨서 내가 놀랬어 지금. 시행계획은 어, 맞아. 왜? 자, 보세요 이제 이렇게 했지. 사전 절차에서 제일 처음에 수요자 얼마 이상 동의받고 삼 이상 동의받고 그다음에 뭐가 필요했어요? 축변이의 의결이 필요하고 그거 의결 이거야. 그럼 이제 누구의 이제 승인? 시도지사 승인 받아라 이렇게. 정답은 몇 번? 삼 번이야. 삼 번.